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NBA 2K 모바일 아들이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했습니까?
응?
많이 안 했죠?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근데 이거 뭔가 질 것 같아. 요구르트.
아, 뭐 요구르트야. 질것 같아. 요구르트가 뭐여. 그냥 한번 해봐요.
네.
어?
저희도 노란색인데.
요거 맞춰서 탁 누르면 돼.
네.
네.
저희가 원정이네요.
수동으로 해야죠. 아이고.
아.
수동으로 해야지 운전을 하는 거지.
저기요. 오케이.
안 돼? 오, 들어갔어.
오케이.
오, 시작부터 3점 슛. 좋습니다. 네.
괜찮아?
왜 아무도 안 먹어?
뭔가 이상하게.
괜찮아요.
조던.
응?
조던. 아!
3점 슛만 날리면은 져요. 2점도 넣어야지.
스틸. 뭔가 이상해.
지금 혼자 있잖아.
아.
아무도 안 먹으면 어떡해.
뭔가 이상해, 이거.
자, 해봅니다. 뿜. 3점 슛 하지 말고 뒤로 가면은 아웃이에요.
아.
<laughs>
아하.
아하, 이렇게 농구를 또 배웁니다. 알겠죠?
하다하다.
뿜.
가.
컷. 그렇지. 막았다. 오!
아.
아, 아깝다. 잘 막았는데, 그죠?
얘가 아까 전에 3점수도 넣었지만 이번엔 2점. 아.
너무 멀리서 넣는 거 아니에요? No.
어? 이거 막은 거 아니에요?
오, 좋은데.
막은 거 아니에요, 이거?
새로운 카드가 많이 나왔네.
조던.
저도? 왜 또 3점 슛이야? 오, <laughs> 들어갔어. <laughs> 말도 안 돼.
저 연습 좀 많이.
자, 이길 수 있어. 파이팅! 그치!
아.
아, 뺏을 수 있었는데.
그렇지.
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10초 남았어, 10초. 천천히, 천천히. 7, 6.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8대 10. 좋아요. 5초. 지금 5초 남았어. 4초, 3초, 2초, 1초.
또 골, 그렇지.
안 들어가야죠. 그렇지. 좋아요.
이길 수 있어요.
훌륭합니다. 이길 수 있어요. 2점밖에 차이 안 나. 아니, 아니, 아니. 이건 누르는 거야.
자동. 자동.
자꾸 누르면 안 돼요. 좋아요. 이길 수 있습니까?
네.
오케이. 한번 해봅니다. 오, 늑대다, 늑대. 아우, 아우.
근데 왜 늑대한테 눈빛이 왜 이렇게?
멋있죠? 좀. 안 돼. 보잉.
아!
아,
이건 진짜 들어갈만 했는데.
3점슛 말고 2점슛 해요. 2점슛. 오, nice.
어?
Nice steal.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니, 멀리서 말고. 그렇지. 왜 자꾸 3점슛 말고 2점슛 해서 2점슛.
아!
2점슛 해야죠.
아.
아, 아깝다. 파울. 조던 파울.
근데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요?
아, 8대 10이에요. 아직 2점 차이야.
이 뭐예요?
아직 지고 있어요.
이 뭐예요? 이 뭐냐고요?
그게 뭐냐고요?
어?
그렇지, 뺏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시만.
아니야, 천천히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10대 10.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맞고, 맞고, 맞고. 빨리, 빨리, 빨리. 좋아요. 이번에 이깁니까? 이기는 거 한번 보여줘.
네.
안 돼! 땅. 괜찮아요. 천천히.
덩크맨 전 3점 수술. 하! 어?
Loose ball 파울.
예? 저희예요? 저희 거요? 저희 불이에요? 예?
아니요, 저쪽 볼. 자, 과연 2점 차입니다. 42초 남았어. 2쿼터 40초. 그렇지, 그렇지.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안 돼!
아,
아,
29초?
29초. 천천히, 천천히. 29초 다 써. 29초 다 써.
어? 뭔가 이상해.
천천히 했어야지. 괜찮아요. 붐.
어.
와, 7점 차예요. 그러니까 3점 슛만 날리면 진다니까요.
아, 괜찮아요. 이 카토가 남았어요.
지금 그래도 7점 차 따라잡기 어려울 건데 할 수 있습니까?
네.
과연?
아, 빨리 하세요.
그 욕심 부리지 말고 3점 슛 넣으면은 지는 거예요. 3점 슛만 계속하면은 지는 거야. 이렇게 막는 애 없을 때 3점 슛 날려야지. 던져!
아!
아깝습니다.
네.
오.
이게 뭐죠?
그냥 멈추는 거예요. 누르면 안 돼. 응.
아. 뭔가 저기 맨 왼쪽, 그 위에 그 뭔가 있어서 눌러보려고 했더니 그게 멈추는 거였어?
와, 3점 슛.
이건 언니, 조던.
조던.
조던은 역시 잘한다. 조던보다 다른 사람이 있을까, 동구?
현재까지는 없었죠.
코비 브라이언
코비 브라이언트가 있었는데, 예, 코비 브라이언트.
말할 수는 없군요, 이거.
그렇죠. 예, 사고 당했죠.
예. 너무 슬프기 때문에.
그렇죠. 안 돼!
어!
오, 아깝다.
이건 진짜 들어갈 만했어.
막아야지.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없다! 없는데!
이렇게 있을 잖아요. 저기 아무도 없는 거지.
아.
<laughs> 12점 차. 아, 그렇지. 딱.
덩크. 이젠 전 뚫고 나갑니다. 상대를. 1분이면 좋아요. 이길 수.
막아야 돼.
안 돼요. 솔직히 이건 어려웠어. 조던. 조금만 가까이서 했으면. 예?
와.
3에서 2점. 2점.
No.
그리고 이제
괜찮아요. 14초 남았어요.
선수들이 몸을 안 푸는 거.
와우, 3점.
3점. 선수들이 몸을 안 푸는 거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거. 예? 예?
파울입니다. 파울. 한번 요거 끝나고 아빠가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안 돼요. 제가 하기로 했잖아요.
이거 하고 지금 하는 건 하고. 네.
응. 바로 받은 다음에 바로 쏜다.
자, 3쿼터. 누르면은 못 한다니까. 어쩔 수 없죠. 마지막 4쿼터.
근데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
그렇죠. 근데 15점 차.
15점 차예요. 아니.
15점 차.
어?
막았어.
근데 이걸 또 살려냈어.
방금 아무도 없었는데.
어? 이게 이상한데.
아, nice block. No. Nice.
이건 내가 잘한 게 아니다. 없잖아!
리바운드. 또.
오케이.
그치, 슛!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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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자, 13점 차.
이거 왜 크리스마스 노래 같지?
빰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 어, 그건 뭐야?
늑대!
오, 늑대 나왔어.
이 늑대가 저 늑대였군요. 어?
어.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아.
따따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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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계속 3점씩만 쏘는 거예요?
네.
응?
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안 돼.
어?
나이스 리바운드.
뚫고 갑니다. 아빠가 잠시 어디 갔네요.
1초.
이제 아빠가 하시네.
1초 남겨주고 아빠 주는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 그래도. 오케이, 여기까지. 안녕.
선생님, 저거 뽑아볼래요.